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가성비 좋은 금액으로 가격을 명시하고 폭리마진 없이 투명하고 정직하게 판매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대한민국 최고의 세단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5.0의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2021년형으로 나온 2020년 12월에 등록한 차량으로서 전자 서스펜션은 물론이고 지능형 헤드램프나 후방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안전 장비가 모두 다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프레스티지 등급임에도 불구하고 귀하디 귀한 5인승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외형은 굉장히 이쁘고 깔끔한 로얄 블루 색상이고요. 실내는 관리하시기 편한 검정 시트인데요. 흰색 스티치가 있어서 정말 고급스럽고 다른 차들과 비교를 거부할 수 있습니다. 정말 이쁜 차량이니까요. 빨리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차량 3천만원 후반대에 준비했는데요. 가성비 정말 좋은 차량이니까 빨리 보셔야 놓치지 않고 가져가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차량 완전 무사고 기준에 있고요. 거기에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 꼼꼼히 만나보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5.0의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깨끗한 엔진룸 자랑하고 있고요. 이 차량 완전 무사고 기준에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2021년형으로 나온 지능형 헤드램프나 전자 서스펜션, 거기에 후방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는 개선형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라이트 full LED인데 정말 깨끗하고요. 거기에 본넷 상황도 보시면 깨끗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유리막 코팅까지 모두 다 해놓은 차량이고요. 그리고 로얄 블루 색상이라 그런지 더욱더 매력있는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네시스 마크와 전방 카메라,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있고요. 차량 번호는 3949-7162번, 차량 번호 7162번 메모해 두셨다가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르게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거기에 이 차량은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으니까 빨리 선점하셔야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옆쪽에서 보셔도 깨끗한 차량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휠 복원 서비스 모두 다 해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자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승차감까지 좋고요. 옆쪽으로 쭉 넘어가서 뒷모습까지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네, 이렇게 고스트 도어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라인이면 네, 깨끗한 차량이고요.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세월의 흔적은 있겠지만 다른 어떤 중고차보다도 깨끗하지 않을까 싶고요. 사륜 전자식 사륜입니다. 그리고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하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뒤쪽에는 크롬 몰딩까지 되어 있어서 관리하시기도 편안하면서 깨끗하고 정말 이쁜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좋은차TV만의 약속이 있죠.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100% 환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의 법적 보증 친필로 서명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더 약속, 네, 정비와 점검 꼼꼼히 해서 엔진오일과 항균 필터 무료로 교환해 드리니까요. 편안하게 믿고 연락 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안쪽 한번 들어가 보실 텐데요. 뒤에 쪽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네, 유리는 이중 접합 차음 유리로 되어 있어서 방음에 뛰어나면서 안전성 또한 뛰어나고요. 이쪽에 보시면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커튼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쪽유리까지 이렇게 프라이빗한 커튼이 되어 있고요. 조금 이따 시동을 걸고 한번 이렇게 올려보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는 흰색 스티치가 돋보이는 굉장히 이쁘고 깔끔한 내장 상태인데요. 이렇게 리얼 우드와 함께 무광 크롬까지 이쁩니다. 그리고 ambient light 빨간 색깔로 나오고 있고요. 팔걸이 쪽도 보시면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장착돼 있어서 좋은 음질의 음악 감상 가능하고요. 듀얼 모니터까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지루하지 않게 뒤쪽 탑승하신 분들도 편안하게 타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격자 무늬의 나파 가죽인데요. 엠보싱이 살아있을 정도로 좋은 차량입니다. 거기에 흰색 스티치가 보시면 정말 매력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 보셔도 가니쉬 깨끗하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뒤쪽에는 머리받이나 등받이, 시트까지 모두 다 전동으로 조절할 수가 있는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에 팔걸이 쪽에는 제네시스 마크가 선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DIS와 함께 그 위에는 양쪽에 열선 시트 있고요. 통풍 시트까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뒷좌석 커튼 버튼인데 커튼도 이따가 시동을 켜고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하고 프로토 에어컨과 2열 송풍구, 거기에 B열 송풍구까지 마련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네, 이렇게 보셔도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천정 보시면 천정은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어서 정말 방음에도 뛰어나지만 고급스러움이 물씬 풍기고요. 그리고 뒷좌석 위에 쪽에는 이렇게 파우더 거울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5인 시트라서 온가족 모두 다 편안하게 팔걸이를 들고 사용 가능하시고요. 앞에 쪽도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앞쪽 넘어왔는데요. 앞쪽도 이중 접합 차음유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흰색 스티치와 함께 리얼 우드 장착되어 있고요. 앞쪽에 메모리 시트 확인됩니다. 그리고 팔걸이 쪽도 깨끗한 차량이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도 있습니다. 하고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리고 안쪽 한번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대시보드 깨끗하면서 흰색 스티치가 또 돋보입니다. 그리고 리얼 우드와 함께 ambient light, 그리고 보조석 시트 보시면 이렇게 엠보싱이 살아있는 격자무늬의 프리미엄 나파 가죽에 흰색 스티치가 굉장히 이쁩니다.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으면서 가니쉬도 깨끗한 차량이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리막 코팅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하고 차량 키도 스마트 키 2개와 카드키 하나까지 모두 다 보관하고 있는 굉장히 이쁘고 깨끗하면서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운전석 쪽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운전석 쪽 넘어왔습니다. 운전석도 이중접합 차음유리로 방음에 뛰어나고요. 거기에 안전성 또한 뛰어납니다. 그리고 밑에 흰색 스티치와 함께 리얼 우드 있고요. 운전석 쪽에는 스마트 메모리 시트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보다 좋은 자세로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스마트 메모리 시트입니다. 팔걸이 쪽도 깨끗하고요. 네, 전체적으로 깨끗하면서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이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 리어 우드나 ambient light, 그리고 보험료 5에서 7% 자동 할인 혜택 가능한 후측방 경고나 차선 이탈 있고요. 주유구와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역시 중고차 중에서는 특 A급이라고 할 수 있는 차량인데요. 세월의 흔적은 조금씩 있지만 그래도 깨끗하게 관리를 잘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핸들 조향장치와 paddle shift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 상태도 보시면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제네시스 마크가 굉장히 눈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블루투스 기능이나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이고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까지 이렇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도 보시면 이렇게 양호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데요. 조금의 이렇게 나파 가죽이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눌린 자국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전동 시트 있는데요. 22가지 허리나 요추, 척추까지 조절이 가능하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밑에 쪽 가니쉬 깨끗하고요. 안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위에 쪽에 보시면 HUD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봐도 편안하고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도록 이렇게 킬로수는 물론이고 방향까지 알려줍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는 킬로수 14만 5,610km 주행을 한 차량인데요. 엔진과 미션 상태도 좋고요. 차량 상태가 전반적으로 매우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킬로수 무관하게 편안하게 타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사이드 view 카메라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편안하고 안전성 또한 뛰어나고요. 그리고 옆에 쪽에 보시면 12.3인치의 대화면 내비인데요. 터치 스크린도 모두 다 가능하고요. 후방 카메라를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그리고 핸들을 돌리면 핸들 조사가 이 얼만큼 들어갈 수 있다라고 가상적으로 나올 수 있는 핸들 조사가까지 나타나 있고요. 그리고 후방 주차 보조 시스템이 있어서 주차를 하시다가 장애물이 있는데 미처 못 보셨어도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습니다. 자동 브레이크를 밟아줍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 보시면 아날로그 시계, 그리고 dual full auto 에어컨과 dual full auto 히터 마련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전자식 기어봉은 물론이고 주차 모드, 주차 센서나 오토 홀드 기능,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쪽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 가능하고요. 이 밑에 쪽에도 리얼 우드가 사용되어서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DIS가 있기 때문에 내비 시스템을 터치로도 가능하지만 DIS를 돌리거나 지점을 선택해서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통풍 시트는 물론이고 열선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열선 핸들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커튼 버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네, 전동으로 잘 올라가고요. 양쪽도 한번 봐볼까요? 이렇게 잘 올라갔고 또 이제 내려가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내려가죠? 그리고 뒷좌석 쪽도 한번 보시면 잘 내려갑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트는 물론이고 진짜 등받이, 거기에 흰색 스티치가 굉장히 이쁩니다. 그리고 이 위에 쪽에는 블루링크나 SOS 기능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블루링크 기능도 차량의 시동이나 공조장치를 핸드폰 어플로 조절이 가능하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G90 5.0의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귀하디 귀한 5인승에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엔진 미션 상태와 함께 3천만원 후반대로 준비한 차량입니다. 정말 정말 많이 기다리셨던 3천만원 후반대인데요. 세월의 흔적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이지만 그래도 관리가 정말 잘 돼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차량 놓치지 말고 봐주시면 더더욱더 좋겠습니다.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하고 멋지고 진짜 좋은 차량 한번 만나보시고요. 직접 매입 잡은 차량으로 정비와 점검, 거기에 세차와 실내 클리닝 하고요. 그리고 광택 작업과 유리막 코팅을 한 후 휠복원까지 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정말 깨끗한 차량으로 전달해 드리기 위해 많이 많이 힘쓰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출고하실 때는 출고 정비 꼼꼼히 해서 엔진오일, 항균 필터 무료 교환해 드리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5.0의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2021년형으로 나온 2020년 12월에 등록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개선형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기준에 있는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이니까요. 빨리 만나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14만 킬로를 주행했습니다. 킬로수답지 않게 정말 정숙성 좋고 정말 깨끗하면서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물론 세월의 흔적은 있겠지만 다른 중고차보다 훨씬 더 좋다라고 보시면서 봐주시면 더욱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 차량은 귀하디 귀한 5인승의 차량이고요. 색상도 굉장히 이쁜 로얄 블루 색상입니다. 네, 마니아층이 많이 있는 로얄 블루 색상이니까요. 빨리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3,850만원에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습니다. 빨리빨리 연락 주시면 더욱더 좋은 차량 가져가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과 고객 여러분들, 거기에 구독자 여러분들까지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